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23장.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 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이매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이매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또 30 두목 중 세 사람이 곡식 벨 때에 아둘람 굴에 내려가 다윗에게 나아갔는데 때에 블레셋 사람의 한 무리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윗은 산성에 있고 그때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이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예, 오늘 말씀은 다윗이 주님의 영에 사로잡혀 주님의 말씀과 또 자신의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을 전하는 장면입니다. 그거를 노래로 기록을 하지요. 예. 사실 다윗은 군인인 동시에 또 왕인 동시에 또 시인이었습니다. 굉장히 노래를 많이 썼고 시편을 많이 썼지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노래로 기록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3절에 4절 말씀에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는 왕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통치하는 왕은 구름 없는 아침에 떠오르는 맑은 아침 햇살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왕은 비온 뒤에 새싹을 돋게 하는 햇빛과 같다는 것입니다. 예, 사실 이 왕은 누구를 가리킬까요? 바로 다윗 왕을 말하지요. 예, 다윗 왕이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세상에 참 찬란한 아침 햇살과 같이 세상을 풍요롭게 하는 통로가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5에서 7절 말씀을 보면 주님이 결국은 자기를 경외하는 다윗 왕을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소원을 들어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다윗을 대적하는 그런 악인들은 가시 덤불과 같이 불에 살라 버리실 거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심판하실 거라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8절에서 12절 말씀 보면 다윗과 함께 싸운 용사들과 그들의 무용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남자들이 모이면 제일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 또 제일 좋아하는 얘기가 뭘까요? 바로 군대 이야기입니다. 군대 이야기. 예. 다윗도 오늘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결국 이제 자신의 치적을 자랑할 때 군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군대 이야기. 예. 싸움 이야기, 내가 이런 사람이야 하고 이제 자랑하는 겁니다.
사실 근데 남자들의 군대 이야기는 약간의 허세나 과장이 들어가 있는데 다윗이 한 이 고백은 허세가 아니라 진짜 팩트, 사실이라는 게, 역사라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보면은 30인 특별부대의 지휘관인 세 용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요셉 바세벳 그리고 엘르아살 삼마라고 하는데요. 특별히 요셉 바세벳은 800명을 죽였다고 나오고요. 그리고 혼자서 블레셋 군대를 맞서서 싸운 엘르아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블레셋 군대에 맞서서 밭을 지켜낸 이 삼마라는 용사 이야기 나옵니다. 이 세 용사가 다윗의 부하들 가운데서 가장 강한 전투력 킹 왕장 1, 2, 3위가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세 용사와 함께했던 에피소드 중에 이런 이야기를 13에서 16절에 소개를 하는데요. 전쟁 중에 다윗이 목이 너무나도 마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저기 적진 한복판에 우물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물물이 너무나도 먹고 싶다고 이렇게 사실 지나간 얘기로 한 거죠. 예. 근데 이 세 용사가 다윗을 위해 목숨을 걸고 그 적진 한복판으로 가서 물을 길어 오게 됩니다. 다윗은 그 세 용사가 길어온 물을 마시지 않고 그냥 주님 앞에 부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은 세 용사가 목숨을 걸고 자신의 핏값으로 구해온 물이다. 그래서 내가 이걸 그냥 꽁으로 먹을 수 없다. 이거를 주님께 다시 바칩니다. 라는 거죠. 이 물은 그들의 피로 산 물이기 때문에. 사실 다윗이 이렇게 인생을 돌아보면서 마지막에 한 노래는 결국 내가 이렇게 왕이 된 것은 결국 누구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이렇게 부족한 나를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워 주셨다는 그 고백을 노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까지 또 왕이 될 수 있었던 거는 나를 위해서 목숨을 걸어준 이런 용감한 부하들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이 공로를 치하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인생의 말년에 결국은 다윗의 입술에서 노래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요. 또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것으로 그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순전히 자기가 잘나서 자기 혼자 자기 실력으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요, 함께한 동역자들의 도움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이렇게 찬양과 감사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지금까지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내가 잘나고 내가 똑똑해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나 혼자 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해 기도하고 희생하고 헌신해준 부모님, 또 가족, 친구들, 또 목사님들, 동역자들, 또 지체들과 수많은 형제 자매들의 희생과 헌신과 도움으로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이 감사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런 찬양과 감사의 고백을 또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